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프로입니다. 자, 리플이 또 사고를 쳤어요 여러분들. 무려 아마존인데요. 아마존의 그 인공지능 플랫폼과 손을 잡았다고 합니다. 자, 내용을 좀 보면은 아마존 웹 서비스의 생성형 AI 플랫폼인 아마존 베드록을 활용해 발생하는 문제 해결 시간을 단 며칠에서 몇 분 단위로 단축하는 운영 혁신을 추진하고 있다. AI 플랫폼은 이제 베드록이고요. 자, 과거에는요, 이 해저 케이블에서 그 장애가 발생을 하면은 며칠씩 걸렸었는데, 자, 이제는 네트워크 복구 진단을요, AI가 몇 분, 3분 만에 끝내는 시스템을 구축을 한 거라고 합니다. 자, 이게 얼마나 중요한 거냐면요, 이제는 리플이요, 전 세계에 어떤 그 물리적 장애도 이 즉각 대응 가능한 글로벌 표준 인프라로 도약했다는 소리가 되겠죠. 자, 그냥 복구만 하는 게 아니라요, 아마존과 함께 대규모 거래를 처리하는 운영 효율성 테스트를 끝냈고요. 블랙록 같은 기관들이 요구하는 이 smart contract 기술까지 업그레이드를 완료를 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자, 리플은 이 자본들을 받아낼 이 기술적 준비가 완료됐다는 소리겠죠. 자, 여기에 더해서 좀 더 뜨거운 이슈가 있는데요. 자, 월스트리트의 주요 매체죠. CNBC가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앞질렀다고 전했다. 무엇이? 리플이 자, 2026년에 가장 뜨거운 자산으로 지목을 했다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은 사실 이번에 나홀로 폭등을 했던 게 비트코인이죠. 그쵸? 뭐 지금은 뭐 하락 중이긴 하지만 나홀로 펌핑이 나왔던 게 비트코인인데 그 다음 타자가 이제는 리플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다. 자, 이 근거로요, 리플 관련 펀드에만 뭐 10억 달러, 약 1조 4천억 원이 들어오고 있죠. 지금도 계속 돈이 들어오고 있고 유출은 전혀 없었던 것으로 전해졌다. 그리고 요즘에 리플 뭐 IPO 안 했다고, 그죠? 이 상장 안 했다고 뉴스 엄청 나오는데요. 사실 리플은요 여러분들, 이 상장 따위를 안 해도 됩니다. 회사 성장을 위한 재무 상태가 이미 압도적으로 건전하다는 이 자신감의 표현이겠죠. 리플이 전 세계 결제 표준이 될 거라는 거를 혹시 의심하시는 분들이 있으신가요? 저는 사실 리플이 결제 표준이 된다는 것에 이 의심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IPO, 이거는 중요하지 않다, 내가 볼 때. 이렇게 좀 결론을 내려보도록 하고, 자, 그러면 요런 뉴스들이 좀 나올 때 차트는 좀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볼린저 밴드, RSI, MACD 한번 보면요. 자, 일봉은 최근에 이 볼린저 밴드 상단으로 타고 올라갔고요. RSI도 70 과매수 구간 한번 터치를 했죠. 그리고 MACD도 보면은 이 골든 크로스가 나오면서 이미 고점을 향한 듯한 방향성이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일봉상으로 보면은 볼린저 밴드 고점, RSI 고점, MACD 또한 요 단기와 중기가 만나면서 반등이 나오든 데드 크로스가 나오든 하겠죠. 그래서 지금 당장은 눌림목 구간이다. 자, 그럼 주봉 차트 한번 보면요. 주봉 차트는 조금 애매해요. 그죠? 자, 볼린저 밴드 하단을 타면서 반등이 좀 나오면서 볼린저 밴드 중심선에 일단 터치를 했고요. 지금 RSI도 보면은 44점 정도 되거든요. 이 중간에 좀 위치해 있기 때문에 애매한 구간이죠. 근데 이제 MACD 보면은 얘는 일봉과 반대로 단기선이 밑에 있기 때문에 이제 올라오면서 골든 크로스를 만드는 형태가 되겠죠. 자, 이렇게 되면요 여러분들, 어떻게 봐야 되냐면 이번 주에는 이렇게 올라갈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요 RSI 부분이 요 50 구간을 일단 다시 회복을 해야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회복까지 하려면은 2주 정도는 더 걸리겠죠. 그러면은 요 MACD도 단기선과 이 중기선이 어느 정도 좀 폭을 줄이는 구간이 올 겁니다. 자, 그러면은 볼린저 밴드는 어떻게 위치해야 되냐? 캔들 자체가 여기 볼린저 밴드 중심선 있죠. 이 중심선 안에서 놀아야 됩니다. 말 그대로 이제 부근에서 좀 캔들이 위치를 해 있어야 이 꼬리를 만들더라도 자, 요 정도는 만들어 줘야 꼬리 달고 위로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좀 높겠죠, 여러분들. 사실 우리 리플 뭐 단타로 생각하시는 분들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당장은 올라가기는 좀 힘들어 보이지만 그래도 2주 정도 좀 시간을 확보하면은 꼬리를 만들면서 올라갈 확률을 볼 수가 있겠다. 이렇게 체크를 하시면 되겠죠. 사실 여기서 우리가 진짜 알고 싶은 거는 뭐 2주가 됐든 3주가 됐든 뭐 수급이 좀 언제쯤 터지냐는 건데, 이건 요즘에 그 사람이 뭐 24시간 감시를 할 것도 아니고 뭐 차트 본다고 실시간으로 잡아내기도 좀 힘듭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이제 데이터를 찾을 때요, AI 기반으로 좀 데이터를 확보를 하는 게 훨씬 더 정확합니다. 자, 그리고 지금도 보면은 요 체인 바운티도 100% 정도 폭등이 나왔었어요. 그죠? 자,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불장은 시작이 됐고요. 이 폭등은 이 섹터들이 돌아가면서 폭등이 나올 겁니다. 자, 체인 바운티도 제가 언제 포착을 해드렸죠, 여러분들? 12월 31일이네요. 12월 31일 날 오전 9시 36분에 포착을 해드렸단 말이죠. 자, 가격은 30.50원. 그리고 31일만 포착을 해드린 게 아니고 두 번 포착을 해드렸단 말이죠. 자, 30일, 12월 30일에도 오후 1시 23분에 30.60원에 이 포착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럼 언제입니까? 요때예요, 요때 여러분들. 12월 30일. 자, 포착되고 나서 여러분들 며칠만 기다렸어도 이 122%의 급등을 잡아낼 수 있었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지금 급등 나오고 있는 게 알파쿼크, 모스코인 요 정도만 좀 보면은, 알파쿼크도 보면은 12월 17일 날 포착이 됐어요. 그죠? 오후에 포착됐고 870원에. 자, 요날 포착됐죠, 여러분들. 자, 포착되면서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초급등 나오고 있죠. 알파쿼크 역시 초급등 중. 그 다음에 이제 모스코인도 한번 보면은, 자, 모스코인은 11월 26일 날, 자, 여기서 모스코인 역시 폭등이 나오고 있죠. 자, 엘프도 포착된 거 보면은 9시 29분 57초에 포착이 되었어요. 그죠? 9시 30분. 자, 그때가 언제냐? 9시 30분에 이제 포착이 됐죠. 자, 요때 포착이 됐고 지금 여러분들 50% 올랐어요. 그죠? 자, 요때 포착이 되고 어떻게 되었느냐? 자, 올라갔죠. 완전 폭등 나왔죠, 여러분들. 자, 포착 구간 그리고 폭등 약 65% 정도 폭등을 했죠. 자, 여러분 말일 날라왔어요. 체인 바운티. 이 며칠을 못 기다려가지고 왜 요 부분에서 여러분들 손절하고 나가시냐고요. 조금만 기다렸으면 100%를 먹을 수 있는 것을. 그쵸? 아니, 조건식 충분히 넣어놨고 보조지표 많이 들어가 있고요. 이 수급도 이 포착이 되면서 이제 포착이 된 거잖아요. 그죠? 자, 여러분들 여기 수급되는 거 포착되잖아요. 그리고 저항선 뚫으면서 상승 임계점 돌파했죠. 이 손실 나시는 분들이 맨날 여기서 손절하시는 겁니다. 이 며칠도 못 기다리시면 도대체 투자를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자, 실시간으로 포착되는 것도 보면은 이 종목이 포착이 되면은 가격하고 시간 9시 9분에 포착이 되었다. 59초에 포착이 되어서 신호가 바로바로 나간다는 거죠. 시간대도 보면은 자, 요때 딱 눌림목이 나오면서 정확히 포착이 되었고, 자, 그럼 이 뜻이 뭐냐?
이 수급이 들어왔다는 거죠. 수급이 들어오면서 이 거래량 급등 발생이 바로 뜨지 않습니까? 그죠? 자, 그래서 우리가 잘 해야 될 거는 이렇게 실시간으로 종목이 포착이 되면은 매수만 잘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자, 요거 포착되는 신호 제가 무료로 좀 드릴 테니까 이번 시즌에 제발 요 수익 좀 많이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신호 받아보시는 방법은요, 설명란이나 댓글란에 보시면은 링크가 하나 이렇게 보이실 텐데 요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요, 요 화면이 나오실 겁니다. 그럼 여기 가장 위에 숫자 5번 정확히 좀 기입을 해주시고요. 자, 이 숫자 5번 기입하시는 이유는 저 오프로의 영상을 끝까지 시청을 했다, 이걸 확인하기 위함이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무료로 드린다고 하긴 했지만, 아니, 돈은 안 받지만 구독은 받습니다. 자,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아래 내용은 간단하게 좀 작성을 해서 제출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프로였습니다.